이렇게 심으면 너무 깊은 것 같아서 이렇게 놓고 뉘어서 이렇게 눌렀지.
네. 아,
원래 싹 심을 때 옆으로 심으니까 그 생각해갖고
네. 예.
옆으로 눕혀서
어머님 뭐 하시는 거예요?
요걸로다가 고구마 심을 때 아주 편하게 심으려고.
응, 응. 편하게 심으려고?
응,
고구마 싹 심을 때요?
응. 여기다가 고구마 싹을 이렇게 딱 끼워가지고
응, 응.
이렇게 놓고 땅에다 놓고 싹 밀면 이렇게 쏙 들어.
또 아버지 어떻게 만들어 올지 또 <laughs> 기대가 되네.
또 그렇게 만들었겠지. 응. 그래서 대충 뭐 오늘만 쓸 거니까.
응. 한번 심어보자고요.
응.
그거 아까 만드신 거 기가 막히게 도구를 또 만드셔가지고
응. 응.
보통 싹을 사오면은 어떻게 심는 게 좋죠?
이렇게 사이는 이 집게로 한 뼘 정도 이렇게 집어갖고 쫙 누르면 이렇게 넣으면 되지.
음, 음, 어,
응. 이렇게 놓고
네,
쫙 넣으면 되잖아, 이렇게.
네.
여기다가 써놔.
기가 막히네.
뭘?
크게 70년 차, 25년 차 결과를 가지고 얘기하자고.
<laughs> 고구마 캘 때 봐야 알지, 그거는.
그러니까 말이 무슨 필요 있어.
언제 기다려?
결과가 말을 하는 거야. 나중에 엄마가 심은 데는 물 주지 말고 내가 심은 데만 몰라서 줘야지. 아이고.
응. 그렇게 비스듬히 해서 꾹 찔러는.
응.
이게 또 모종으로 심은 거는 똘똘하니 바로바로 쓰는데 싹은 힘들어, 그죠?
응. 얘는 이제 고생 직살나게 해야지.
고생 직살나게 해야 돼.
<laughs> 죽었다 살았다 살 건지 죽을 건지 그러다가 이제 사는 거지.
맞아.
싹 죽었더니 그래도 살아났던데?
살아났어요?
싹 죽어서 다 죽었다 그랬더니 이렇게 뜨거운 데서 얘가
살아났다.
그 야채 심으라고 옛날에 할머니들이 그래서 내가 야채 심어봤더니 죽더라고.
뭐야.
그래서 이 끄트머리는 깊이 들어가야 돼. 이 끝에는 안 열려요.
당신이 만든 것 좀 봐봐. 어머니 만드신 거랑.
아니 그러니까 거꾸로 했는데
응.
이렇게 갖고 저 눌러야 들어가지. 이렇게 갖고 어떻게 들어가.
그거는 어머니 생각이고 우리 어머니 생각에는 안 된다고 그러지만 잘 들어가지.
밑에 뿌리는
뗄 때도 스무스하지.
깊이 들어가.
해야 돼.
깊이 들어가지. 어머니보다 <laughs> 이게 긴데. 그래서 방법이 다를 뿐이지 틀렸다고 얘기하면 안 된다니까. 조금 이게
아니, 이게 넉넉하니 기르니까 잘라줘도 상관없어.
안 잘라져. 나는 요 뒤에다가 걸치고 이거를 그냥 따라만 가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.
그거 파는 거 기구 있잖아.
있는데 그게 어디다 놨는지 잊어먹었어. 아유, 조금 실패하네. 따라 들어가잖아. 근데 너무 베개 심었나 보다.
한 뼘이라 그러셨어.
<laughs> 한 뼘도 안 되는데. 그러면 이거는 부러지거나 말거나.
거기 내가 만들어준
아, 이게 조금 더 쉽네. 응? 이게 저거보다 낫다, 나무보다.
그런다를
그러니까 이제 어머니 심은 데는 설렁설렁 두고.
아, 무슨 경쟁해.
아니, 근데 지는 건 싫잖아.
아이,
어머니 말씀이 다 맞다 그러기엔 내가 너무 가오가 안 서지 않냐?
<laughs> 가온.
<laughs> 다 똑같은 거야, 보는 사람들은. 오래 한 사람보다 약할 것 같은 사람이 이기는 걸 좋아하지, 이길 것 같은 사람이 이기면 그걸 누가 봐.
이게도 건전이고 저도 건전이고.
이게 모종으로 심은 거는 벌써 이렇게 똘똘하니 바닥바닥 다 서 있는데,
걱정스럽지?
얘는 벌써 그냥, 벌써 날씨도 오늘 뜨거운데 사그라들어서 얘가 일어날 수 있을까?
이건 그렇게 심어야 돼.
당신은 고구마 꽃 본 적 있어?
고구마 꽃?
여기 없어?
본 것 같기도 하고 안 본 것 같기도 하고.
아닌데 그게 흔치 않은데 작년에 고구마에 아주 몇 개지만 꽃이 폈더라.
음,
그러니까 조금 이해가 가더라고.
음,
왜냐면 나는 고구마에 꽃이 없다고 생각했거든.
음.
뭐 내가 고구마를 자주 안 심어서 그걸 못했겠지만, 그래도
그 비슷하다고 보면 감자꽃은 뭐 늘 흐드러지게 보니까 그렇게 생기지 않았을까?
아니 근데 전혀 다르더라고. 찾아보니까 감자는 가지고 완전 알고 있었지만 고구마가 메꽃과라고 그래.
메꽃?
매가 아니고 매주 할 때 매.
매, 매주 할 때 매, 메꽃.
그 매가 뭐냐면 이 나팔꽃 같이 생겼어. 근데 그게 하얗게 뿌리로 번식하는 게 있어. 이렇게 형태만 보면 확실히 고구마 꽃이 그거하고 비슷하더라고.
음. 아, 그 보라색, 뭐, 쬐까만 보라색으로 좀, 음,
크기는 틀린데 형태가 비슷하잖아. 그래서 어떤 그 유연관계를 보면 그래서 이해가 조금 된다는 거지. 나는 매하고 고구마, 물론 매 뿌리를 옛날에 뭐 식량으로는 아니지만 어렸을 때 먹어봤는데 달고 좀 맛있어. 고구마하고 감자의 제일 다른 점이 뭐야?
다른 점? 오, 글쎄, 나는 거의 고구마나 감자나 형제나 뭐 이웃사촌이나,
감자하고 고구마가 그냥 보면 사촌 같은데 그 알고 보니까 감자는 칠레가 원산이더라고. 근데 이건 과는 틀리지.
음,
감자는 가지과니까 사촌은 아니고 이웃 주민인가 보지. <laughs> 근데 고구마보다 감자는 추위에 강하잖아.
그렇지.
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옛날부터 심었고 고구마는 심은 지가 그렇게 오래된 게 아닌가 봐.
음. 그래. 겨울을 지나야 되면은 감자는 그래도 추위에 이렇게 잘 보관만 해놓으면 괜찮은데, 응.
땅에 묻어놔도 이게 되잖아.
고구마는 벌써 안 되더라고. 그 썩,
그래서 옛날에는 아랫목에 보관했어.
맞아. 그래서 어머니도 추워질라 그러면 고구마 박스 안으로 들여놔라 그러시잖아.
그러니까 이게 똑같이 뿌리 채소라 그러잖아.
음.
근데 이렇게 감자는 보면 그 덩이줄기라고 그 뿌리에 포도처럼 알맹이가 하나씩 포도알처럼 이렇게 열려서 자라고,
아, 뿌리에서 알맹이가 하나씩 열려서 자라. 맞아, 맞아, 맞아.
고구마는 보면 칡하고 비슷해.
음.
그래서 그 뿌리 자체가 비대가 되는 거지.
음.
근데 그 결정적인 차이가 거기서 있더라고. 감자는 토양이 좋은데 거름기 많은 데서 잘 되고, 근데 고구마는 또 요 반대로 거름기가 있으면 <laughs> 열려도 맛이 없어. 거름기가 많으면.
음. 맞아. 고구마는 좀 척박해야 잘 되는 것 같아.
옛날엔 구황식물이니까 맛보다도 양을 많이 생산해야 되니까 아까 어머니 그런 말씀 하셨겠지만 고구마가 수확이 많아야 배가 부르잖아.
보통 감자는 한 박스 심으면 한 20배?
근데 이제 감자 전문가가 들으면 야, 농사 되게 못 짓는다 그럴까 이렇게 얘기하는데, 평균적으로 그냥 점잖게, 우리도 예전에 많이 심을 때는 40배도 캐봤지만
수확을 한다 그러면 한 20배? 그래? 응, 맞아. 고구마는 어때요, 어머니? 고구마는 한 단을 심는다 그러면은
옛날에 한 살 되면 하나만 산다는데.
한 단 심으면 한 가마니를 캔다 그랬다고요? 오, 고구마는 더하네.
하는 게 아니라 그 옛날 얘기지. 옛날엔 그걸 식량으로 삼아야 되니까 크게 키우면 잘 됐다 그랬지. 근데 지금은 고구마 크게 키우면 그거 사람이 안 먹어.
그러니까 나 아는 분이 고구마를 이제 심었는데 애기 머리만하게 캔 거야.
<laughs>
그래갖고 올해 고구마 농사 진짜 대박 났다고 엄청 자랑을 해갖고 그랬는데 어머 먹어보니까 맛이 하나도 없더라는 거야.
자랑했지.
나도 먹어보니까 맛이 없더라고.
아,
그 생각보다 그 보기보다 좀 실망을 시키던데.
지금은 개량된 품종이라서 특별히 잘못하지 않으면은 그렇게까지는 안 크는데, 이제 재래종 고구마들이 구황식물로 먹다 보니까,
응. 옛날엔 먹을 게 없었으니까 뭐든지 다 맛있지.
그렇지. 이제 원래 고구마는 양분이 많으면 자기가 다 넝쿨만 자라고 밑으로 양분 보관을 안 하더라고. 그러니까 자기가 곧 추워질 줄을 모르나 봐. <laughs> 그런 걸 알면 양분을 밑으로 저장을 할 텐데.
음.
그런 거 보면 확실히 우리나라에 도입된 지가 아직 얼마 안 돼갖고 철이 안 들었어. 좌우간 70년 차, 25년 차의 결과를 가지고 얘기하자고. 말하는 저기 어머니보다 내가 더 멋있겠지?
몰라.
결과가 뭐 있어야 되는데. 어머니가 심은 데는 물 주지 말고 내가 <laughs> 심은 것만 물 줘야.
사람이 너무 그렇게 얍삽하니 살면 안 돼.
<laughs> 우리 어머니도 안 참으시네.
뭐라고? 뭐라고?
그따위로 살면 뒤집어지는 수가 있대잖아.
그따구로 살면
사람이 정직하게 살아야지.
그 도구 만들어갖고 아주 요긴하게 <laughs> 잘하네요.
아, 이거 괜찮은. 굳이 돈 주고 안 사는데.
아니지, 그거 개발해가지고.
아니, 이거 개발을 해가지고 많이 팔아, 이거 심는 거.
어.
근데 우리가 안 써서 그렇지. 고구마 농사를 안 지니까. 화이팅!
제가 많이 해야 맞던데?
나눠줄 사람이 많구나, 우리 어머니 또. 아이.
그 젖어서 거긴 안 돼.
고구마 400개 심고 저 고구마에는 딸기 에이드지.